그리고 저는 요즘에 좀 시장을 최근에 보면서 계속 눈에 지금 신경이 쓰이는 게 밈 주식이라고.
음, 음, 음,
아니 막 이유도 없이 계속 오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아니 뭐 이거 어, 뭐 이거 어떻게 나 들, 들어가야 돼?
맞아.
나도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음, 음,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 저도 궁금해서
음, 음,
네.
우선은 밈스톡이 무엇인가를 정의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제 옆에 이렇게 회사에 앉아있는 다른 앵커분도 세원 앵커, 밈스톡이 도대체 뭐야?
네, 네, 네.
<laughs> 물어보는데 제가 그래서 이렇게 위키피디아에
음.
네, 음, 음,
definition을 쳐봤어요. 그랬더니 뭐 기업들의 내재 가치나 펀더멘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식이 아니라 어, 뭐 월스트리트 베츠라든지 레딧 같은 그런 인터넷에서 많이 언급되는 주식을 이야기한다라고 이제 definition이 나왔는데 그 외에 좀 더 쉽게 설명을 좀 해주세요, 본부장님.
음, 음, 음. 가짜 성장주죠.
가짜 성장주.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성장주를 표방한 예, 그런,
음.
음.
근데 왜 가짜라는 말이 붙냐면 실적도 없고 수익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꿈과 희망만 있는 기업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뭐 전기차가 잘 나간다 그러면 수도 없는 제이의, 제삼의 테슬라 같은 기업들이 막 모여 나오는 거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만약에 이제 그 개인 투자자분들 노출되게 되면 그런 거에 대한 이 기업에 대한 그 속 사정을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맞아, 맞아. 네.
그냥 그 주가 올라가는 거에 급등하는 거에
그렇죠.
음.
반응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주식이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성장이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성장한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어떤 기술력을 얘기하시는데 미국 주식의 성장주는 뭐냐면 숫자가 나오는 기업들이에요.
음.
그렇죠.
실적이?
예, 실적이 매출이 있고 수익이 나오고, 최소한
그렇죠.
네.
수익은 없어도 매출은 발생해야 되는데 제가 알고 있는 밈스탁의 대부분의 기업들은 물론 이제 매출이 있는 기업도 있지만 없는 것도 많다. 그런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지난 한 주
음.
예.
동안에 어떤 밈스톡들이 급등을 했냐 잠깐 살펴보자면 우선은 게임스톱이 한 주 동안 이십오 퍼센트, 버진 갤럭틱도 지난 오 일 동안 무려 사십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예. 어. 음.
그리고 플러그 파워라고 뭐 에스케이가 투자한 그 수소 연료전지 관련주도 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 비욘드 미트가 또 삼십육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 사실 이 모든 걸 제치고 일 등이 뭐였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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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있었죠. 이- 있었죠.
있었죠.
예.
있었죠.
에이엠씨 엔터테인먼트가 한 주 동안에 백십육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음.
와이티디 기준으로, 그러니까 year to date라고 올해 기준 상승률로 보면은 지금 천 퍼센트 넘게 올랐거든요. 저는 에이엠씨 엔터가 사실 작년부터 공매도 전쟁이다 하면서 게임스톱이랑 에이엠씨가 제일 많이 거론이 됐는데 올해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을 갈 줄을 예상을 못했어요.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분위기 따라서 가는 유행 주식이 밈인 것 같아, 진짜.
그냥 소셜미디어에서 언급이 많이 돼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지금 이제 아시겠지만 그 애플이 한 십 개월째 쉬고 있어요.
어, 횡보하고 있죠.
예, 아마존이 한 구 개월째 쉬고 있고, 어, 테슬라가 무조건 뭐 좋다고 한두 번 들어왔다가 지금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반등한 거 말고는 거의 재미가 없습니다.
음, 맞아요.
예, 예, 그런 상태에서 일단 비트코인 한번 터졌죠.
아,
터졌는데 비트코인도 아시겠지만 규제 때문에 주가 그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고, 빠지고 있고, 그러니까 근데 늘 투자자분들은 뭘 찾아요.
저 요새 재미가 없죠.
다음 거리를.
네.
왜냐면 돈 벌려고, 예, 아, 돈 벌려고 들어왔기 때문에
재미를 찾아서?
음.
수익성을 찾는데 우리의 가장 수익성이 좁았던 빅식스 이런 기업들이 쉬고 있다.
음.
그러면 약간의 좀 비트코인 한 희망을 걸었다가 이더리움에 들어갔다가 최근에 규제 때문에 또 안 되고 있다.
그렇죠.
한 다음에 밈이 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런 현상들은 시장에 재미가 없으면 나타나는 일종 현상이기 때문에 이게 밈이 또 올 초에 또 한번 떴어요.
음. 네,
그때도. 예,
그쵸.
맞아요.
떴죠. 그러다 다시, 예, 맞습니다.
지엠이 사태가 나오면서.
쭉 따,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이는 건데 이거는 이제 우리 투자자분들이 뭔가 그 쉬고 있다는 자체를 나는 나만 돈을 못 버는 게 아닌가?
음.
마음이 급해지거든요. 다 쉬고 있는 건데.
어, 마음 급해져요.
예, 다 급해지는 게 아니, 다 쉬고 있는 건데 나만 급해지는 거 아닌가?
포모, 포모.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밈 아니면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이티에프가 세 배짜리 이티에프에도 들어갑니다.
네. 아.
들어가는데 좋은 현상은 아니죠.
네.
약간 그런 어떤 급한 마음에 들어가는 일종의 현상이 아닌가
음.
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밈
음.
예.
스톡들이 그렇게 이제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뭔가 도박같이 저희가 수익률을 쫓아가는 그런 이유에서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일각에서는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에 저항하는, 그러니까 월가의 인사이더에 저항하는 그러니까 retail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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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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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investor들의 승리다.
음. 음.
이렇게도 표현을 많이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 나온 기사를 제가 캡처를 해왔는데 Small investors are winning big again
음. 음. 음.
어.
이라고 보도가
야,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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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왔습니다.
<laughs>
음,
<laughs> 월가를 개미들이 이겼다.
야, 야, 야. 음.
음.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런 공매도 전쟁의 어떤 개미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과 인사이더의 전쟁이다.
음.
이렇게 보는 시각에 대해서도 좀 유효하다고 보시나요?
음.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사실 아주 뭐 주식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단편적인 생각으로는 전에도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확 올랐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게 항상 영화도 그렇고 원작에 비해서 속편은 별로 재미가 없잖아요.
아, 좀 떨어져.
그러니까 이게 계속 앞으로도 유지가
음.
음.
될까?
음.
이런 생각도 들고, 하나 또 이런 상황에서 여쭙고 싶은 거는, 그럼 이성 이런 상황에서 못 모르고 들어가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음, 그쵸.
이게 약간 자꾸 막 조마조마하게 만들어요. 이 수-, 어, 숫자들이 내가 바본가?
나만 소외되는 거 아닌가.
약간 그런.
음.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얘기하지만 이거를 반복적으로 할 수 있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할 수 있냐고 본다고 하면 아, 못 하잖아요.
네.
그럼 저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솔직히 밈스탁에 대한 어떤 현상들은 좀 주의가 필요한 거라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그중에서도 저는 약간 아쉬운 게 비욘드 미트가 거의 들어, 왜 들어갔을까?
아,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달라요, 비욘드
네.
맞아요.
미트는 결이.
맞아.
그 기업은 나름 비건에 꼭 필요한 기업이고.
음. 저도 이제 본방송에서는
음,
네.
이런 밈스탁 관련한 뉴스를 잘 안 다뤄요.
음, 음,
왜냐하면 투자자들을 위한 좀
음, 음.
음,
혼란이 생길 수 있으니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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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긴 유튜브니까 제가 요새 외신에서 많이 나오는 게 넥스트 게임스탑이 뭐냐,
음. 음. 음.
음, 음,
에이엠씨가 뭐냐 하면서 리스트가 쫙 나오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레딧이라는 그 주식 갤러리 커뮤니티에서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언급을 됐는가라고 리스트를 쫙 뽑아봤더니 당연히 일 등은 에이엠씨였고요.
네, 예, 예, 예. 예. 음. 예.
두 번째는 게임스탑, 그리고 뭐 버진 갤럭틱이나 플러그 파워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여기에 새로 추가가 된 게 방금 말씀해주신 비욘드 미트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 들어왔어, 그게.
음, 그 여기는
비욘드 미트가 보니까 짐 크레이머가 지난주에 또 언급을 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이건 이유가 있었어요.
음.
타당한 이유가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reopening, 경기가 재개되면서 레스토랑도 점점 활발해지고 오픈이 되고 요새 뭐 채식이나 비건들 많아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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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비욘드 미트에 대한 목표 주가를 번스타인에서 올렸는데 그러면서 짐 크레이머가 언급을 했고 근데 샅샅이 뒤져보니까 공매도 비율이 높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예.
아직까지는 월가에서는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많다는 의미겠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월스트리트 베츠 세력이 비욘드 미트, 공매도 세력을 물리치자 이러면서 들어왔다는 평가가 우세한데 실제로 저도 비욘드 미트에 대해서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하기는 했지만 어느 정도 음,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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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있습니다. 예, 예.
긍정적으로, 펀더멘탈적으로.
음.
이게 왜 공매도, 그러니까 가- 주가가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느냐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예전에는 이 비욘드 미트가 거의 독보적인 대체 육가공 식품에 대해서 독보적이었는데 일반 식품 회사에서도 요즘에 많이 뛰어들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가 많을까? 아, 그치. 맞아요. 음.
음.
얘네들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그러니까 더 잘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심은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그래도 기술적으로는 좀 우위이지 않나요?
음. 우위입니다. 우위고
상장 기사가 비욘드 미트밖에 없죠, 지금.
그렇죠. 어, 그렇지만 우위인데 에, 한번 먹어보면 예, 다시는 안 먹게 되는 뭐 그런 예, 냄새도 그렇고.
저는 안 먹어봤는데.
아, 저는 뭐 첫 아주 나오자마자, 예, 나오자마자 먹어봤죠.
드셔보셨어요? 어.
아, 이건 고기가 아니구나.
<laughs> 아, 고기가 아니죠.
아, 이건, 이거는, 이거는 뭐 냄새부터 육즙까지 전혀 없는 그냥 고기 모양을 한 고기를 정말 먹고 싶어하는 비건들을 위해서 그, 그런 욕망을 잠깐이나마 있게 해주는.
음.
갑자기 또 먹는 거 나오니까 <laughs> 굉장히 막 불타오르셨어요, 지금.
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억울해서 그래, 억울해서. <laughs> 왜, 왜 사갖고 내가 나머지 버렸는데, 하여간 그런 분이 아니면 먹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비욘드 미트의 어떤 미래는 좀 더 두고 봐야겠지만, 저도 역시 저 같아도 어떤 뭐 만약에 저한테 자유롭게 하라고 그러면 저는 이제 반대쪽에 얘기하고 있는데, 왜냐면 그냥 안 먹으면 되는 거죠.
네.
굳이 뭐, 아니, 고기가 아닙니다.
그쵸. 드셔보셨어요, 소장님은?
네, 저는
어.
예.
비욘드 미트 거는 아니었는데 어떤 콩고기나
다른?
예.
어떤 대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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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가공식품은 먹어봤어요.
어.
어떠셨어요?
전 먹는 건 다 좋아해서 다 맛있던데요.
어, 진짜?
아, 이런 거는 얘기하지 마시고. 다, 다 좋아하는데, 먹는 거 다
<laughs>
다 맛있던데?
좋아한다 그러면. <laughs> 음.
아니, 근데 저는 백화점에 갔어요.
음.
근데 팔더라고요.
음.
근데 가격이 훨씬 비싼 거예요.
음, 음,
일반
음,
음.
그러니까 그런 패티보다도.
음, 음.
그래서 저는 못 사 먹어봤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비욘드 미트에 대한 부분은 저도 약간 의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왜냐하면 비욘드 미트는 어쨌거나 약간 결이 다르죠. 아까 얘기했던 버진 갤럭틱, 어, 게임스탑, 에이엠씨 엔터테인먼트는 거의 파산 직전에서 살아남은 기업들이고, 예, 비욘드 미트는 그게 아니었죠.
음. 그쵸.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이 크고 받고 있는 현재도 사실 얼마 전에는 이중 업그레이드가 나왔어요.
음.
갑자기 이제 매도해서 거의 중립 없이 그냥 바로 매수로 올라간 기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요건 좀 심하지 않을까.
맞아요.
근데 그만큼 투자자들의 관심이 큰 거기 때문에 누가 말만 뻥끗하면 움직이는 그런 현상은 예, 좀 과도한 분이 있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질문이 있어요.
예.
만약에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음.
못 모르고 이제 투-, 초보 투자자분들이 일단 들어가셨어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팔고, 팔고 나와야죠.
<laughs>
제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저 강하게 얘기하는 편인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시면서 만약에 포트폴리오에 샀어요. 이상한 주식들을.
네.
제가 얘기한 이상한 주식이라는 건 실적이 없는 기업들이죠. 사서 걱정하시잖아요.
음.
저는 저하고 만약 일 대일 면담하면 저 무조건 다 그날 팔라, 팔아버리라고 그래요. 그럼 저한테 그러죠. 그럼 내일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어, 내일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내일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 그, 똑같은,
그러니까.
<laughs>
똑같은 얘기가 내일 빠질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올랐다고 그러면 저는 다시 한번 또 한번 그런 일이 반복될 수 있는
맞아요.
음.
일이 만들어지는 거. 어, 내가 예전에 말이지 뭘 샀는데 이익도 없는 기업인데 올랐어, 먹었어 그러면 다음번에 똑같은 행동을 또 반복하게 됩니다.
음.
네.
그럼 아까 우리 전세원 앵커는 삼십 년 해, 하셔야 되잖아요. 지금 이제 이십 대 초반이니까 하셔야 되는데 여기 삼십 대 초반이고 그걸 어, 아니 그걸 그 긴 세월 동안 어떻게 그걸 계속 하시겠어요?
<laughs> 그쵸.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돈 벌고 안 벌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습관이 잘못 들어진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매도하는 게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그렇죠.
저희가 오늘 이렇게 밈스톡을 알려드린 이유는 이걸 투자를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시황을 보다 보면 이 종목이 왜 올랐지?
예, 예. 음, 음, 음,
싶은 것들이 있어요. 너무 많이 오르니까. 그런 것들을 잘 선별을 해서 어쨌든 이유와 급등의 원인은 좀 알고자 하는 마음에 소개를 해드렸고, 마지막으로 또 제가 월스트리트베츠 그 레딧에 접속을 해서 따온 그림이었는데 스파이더맨이 이렇게 bag holder라고 해가지고 어떤 지금 밈 주식들이 많이 가고 있고 목표 주가가 얼마인지 나오고 있는 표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여기 보면은 우리가 잘 모르던 기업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많아요. 예.
근데 시황에서 보면은 마이크로비전이 막 엄청 많이 올라간다거나 뭐 틸레이 같은 경우는 많이 아실 수 있고 블랙베리 뭐 이런 기업들이 올라가는 이유들이 다 밈 stock이어서 그렇다는 거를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한 번쯤 참고를 해보시면 훨씬 더 넓은 시각에서 투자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그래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해담경제연구소장 어예진입니다. 여기 또 장우석 본부장님 나오신다고 해서 제대로 한번 배워보려고 왔고요.
한국경제티비 앵커 전세원입니다. 제가 뉴스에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저의 색다른 면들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laughs> 이거면은 설명이 충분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다시 해야겠다, 이거. 너무 말이 길어졌다. 네. 뭐 바야흐로 뭐 뭐지 뭐라고 그러지? 무슨 시대 왔는데 근데 그냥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어려운 얘기 하면 그냥 쉬운 얘기 하면 안 되나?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네.
나도 나를 못 믿지만 언니 믿고 따라와.